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와 능력이 되어 주시길 바라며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교제하는 자리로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진리로 저를 인도하시고 오늘 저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들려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 들려주신 말씀 안에 머무는 그 은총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인 것이 좋지 않다. 이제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던 사랑하는 제자를 보았을 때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부인 보십시오. 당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제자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너의 어머니시다. 그 순간부터 그 제자는 그녀를 자기 집에 모셔왔다. 이제 순서를 바꾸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던 사랑하는 제자를 보았을 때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부인 보십시오. 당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제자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너의 어머니시다. 그 순간부터 그 제자는 그녀를 자기 집에 모셔왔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인 것이 좋지 않다.
헨리 나우웬의 영적 발돋움이라는 책에 보면 우리 신앙은 세 가지 방향으로 자라고 발돋움한다고 말합니다. 그 세 가지가 하나님, 자기 자신, 그리고 이웃입니다. 신앙이 자라고 성장할수록 이 세 가지 대상을 향한 사랑이 지금보다 더욱 성숙해진다는 의미인데요. 그런데 이 중에서 이웃에 대한 사랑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큰 실망과 상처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대를 가지고 교제를 시작하지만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다른 사람과 진정한 우정을 쌓는 일에 대해 회의를 품고 살아갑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거나 거부당할지 모른다는 막연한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 깊은 우정을 만들어가는 길을 선택하기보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구체적인 증거를 찾는데 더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사람들로부터의 인정, 많은 관심, 박수와 인기, 여러 모임과 높은 조회수 같은 것들을 사랑받는 증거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외적인 위로를 추구하는데 골몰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진정한 우정과 친교에는 더욱 목말라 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또 하나의 소명을 부여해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이들을 나의 친구로, 가족으로 맞이하라는 부르심입니다. 보아라, 너의 부모님들이다. 보아라, 너의 아들과 딸이다. 잘 보아라. 그가 바로 너의 형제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하신 말씀은 마치 저에게 하신 말씀처럼 다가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형제처럼 또 가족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동기는 나에게서 또는 그들에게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모친과 제자를 함께 부르시고 더불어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의 부탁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에는 우리 개인의 행복을 넘어서는 소명이 있습니다. 혼자 살아가기는 외롭고 힘든 세상을 지금보다 잘 버티기 위해 그래서 서로 의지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세상을 세상에 보여주는 사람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 분명 서로 돌아보라는 말씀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순간만큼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사람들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이 너의 형제다. 이분이 너의 가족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대신하여 돌보아 달라고 부탁하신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돌아보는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신앙과 삶의 여정에서 만나게 해주신 수많은 친구들, 또 수많은 선후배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나를 친구요 형제로 불러준 많은 이들에게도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들이 울 때 나도 함께 울게 하시고 그들이 웃을 때 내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나의 고통과 기쁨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선물이 되게 하시어 우리의 사랑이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의 성품과 존재 방식을 보여주는 하나의 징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